놨다고? 아, 주차해 놨었어요. 자, 말 겁니다. Go!
너무 늦었어.
자, 멤버가 지금 많이 빠졌어요. 기록은 못 세우더라도 탱 죽기 전에 한번 가보자고요. 탱 죽기 전에 혼신의 힘을 다해서. 자, 탱 시작하고 2초 만에 그냥 자동 딜이에요. 자동 딜. 탱보다 먼저 하지 마시고 탱, 그리고 전사들 딜 전까지 다 반가 넣어주셔야 돼요.
불길이 끓고 있다.
시작하자마자 반가입니다. 시작하자마자 all 반가.
불, 파괴,
아직 준비가 안 됐습니다.
군주의 두려워하라.
자, 5초.
안 돼, 난 싸워야 해.
공격할 수 없습니다. 대상을 공격할 수 없습니다.
자, 탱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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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딜고.
난 싸워야 해.
자, 첫아드 옵니다. 첫아드 탱 힐 꽉 채워주시고. 첫아드 누구냐? 내가 호해줄 테니 우측으로 나가세요. 우측으로.
대상을 할 수 없습니다.
우측요. 자, 늘피님 heal, heal, heal. 아드로 죽기 전에는 눕히지 마시고요. 자, 하슬라님 점멸 타고 나가세요. 점멸 타고. 자, 11% 조금만 더 달려야 되는데.
응답하고 있다.
늘피님 끝까지 살려요. 자, 2억으로 카네지님입니다. 카네지님. 자, 샤키라님 나가시고요. 오케이, good. 늘피님 이거 힐, 힐. 자, 귀환 타고 죽었네. 아유.